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마셔볼 건 롯데에서 나온 칠성 스트롱 사이다 오 점 영이라는 제품 되겠습니다. 사백 밀리리터에 백칠십오 킬로칼로리고요. 어, 파란 눈꽃은 스트롱한 순간 해가지고 이마트 갔다가 한 천삼백 원인가 정도 가격에 구입을 했고요. 어, 나트륨 얼마 안 되고 탄수화물 안 되고 당류가 무려 사십삼 그램입니다. 사십삼 그램이면은 각설탕이 한 열 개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데, 요 조그만데요 각설탕이 열 개나 들어가 <laughs> 싶은 생각이 드는데, 뭐 어떻게 강력한 건지 자, 먹어보면 알겠죠. 자, 탄산 어, 스트롱이라서 그런지 역시 좀 상당히 좀 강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고요. 자, 한번 마셔볼까요? 얼마나 스트롱한 느낌인지. 음, 맛은 뭐 이렇게 스트롱한지 모르겠는데 <laughs> 뭐 거의 그 탄산에 알코올까지 해가지고 좀 알코올이 된다. 알코올 같은 느낌으로 좀 톡 쏘는 느낌이 더 강할 줄 알았는데 뭐 이렇게 생각보다 강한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네요. 이름만 스트롱이고 뭐 이렇게 뭐 스토리에 대한 얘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. 하여튼 뭐 좀 강력하게 나왔는데, 기존에는 이제 사-, 사이다 병이 하, 저 뭐 약간 좀 녹색 그런 거였다가 요것만 녹색으로 바꾸고 투명 용기로 나온 독특한 방식의, 어, 제품이긴 한데 뭐 생각보다 <laughs> 스트롱한 것 같지는 않고요. 그냥 한 번쯤, 어, 왠지 한번 저, 저 강력한가 해서 한번 먹어볼까 말까 한번 하다가 요즘 당뇨 때문에 잘 안 먹기도 하다가 한번 궁금해서 먹어봤는데요. 예, 설탕만 가-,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고, 음, 생각보다 좀 강력한 느낌은 아닙니다. 쉽게 비유를 하자면, 어, 코카콜라 먹다가 펩시콜라 먹었을 때의 느낌보다 펩시콜라라고 해야 되나? 팔일오 콜라라고 해야 되나? 좀 약간 좀 그런 느낌이네요. 자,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판매되는 제품인데 뭐 큰 기대하시기보다는 그냥 요런 제품도 있구나 정도만 알아두시고요. 이렇게 좀 당류가 많으니까 요런 거 드시기보다 좀 시원한 거 생각나실 때는, 어, 탄산, 일반 탄산음료보다는 설탕 같은 거 안 들어가 있는 거, 탄산수 같은 거 그런 거 드셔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요즘 탄산수 톡 쏘고 약간 뭐 레몬향 그런 거 들어가 있는 것도 많으니까. 자, 하여튼 기회 되시면 한번 시원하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